겜돌이티비의 주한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차량은 여기서 받을 수 있는 이 그 러브미 카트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어, 저, 저장은 필수. 네, 네, 항상 저장은 필수입니다. 일단 러브미 카트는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고 드라이빙 해주고, 근데 캐릭터가 이제 중요한 게 이것도 이제 다 그 뭐냐
아, 음. 어?
이것도 아니고
어. 고마워.
아이템 전 카, 아, 이것 마리드, 일단 마리드 하나.
Hi. <laughs> 예! 호!
네, 마리드가 이제 아이템전이네요.
고마워.
다 똑같은 핑크로 해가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전을 해서 빠른 시작 들어가, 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러브미 아이템전으로 빌리지 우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일단 스피드전 차량이 어, 아니거든요. 아이템전 차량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거풍이라는 사람도 음, 아이템전 카트 러브미 제가 일 등이라서 저거는 쓸 필요가 없고요. 바나나 버려주고 일 등 미사일 나왔습니다. 못 먹었어요. 음, 일 등 미사일인가봐요. 이게 효율이 제가 항상 스켈레톤만 하다가 이거를 타니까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캔디, 어, 이건 뭐죠? 아, 캔디 그거네요. 아, 이게 러브미, 러브미, 러브미 전용 부스터라고 해야 돼. 일단 저희 팀이 일 등이니까 이것도 아껴두고, 얘가 이제 이거 그 뭐냐, 돌팔이, 이게 지-, 음, 지금 얘한테 되게, 얘한테는 되게, 음, 어, 거의 강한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얘, 음, 얘를 지금 풍선 쏴주고, 아, 졌어요. 일단 러브미 카트로 두 판, 음, 그리고 그 뭐냐, 그 이상한 레인보우 스쿠터, 그걸로 한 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로 두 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절대방어, 저, 저거 저도 갖고 싶거든요. 자, 일단 뭐 사봐야죠. 아이고. 잉? 어, 두원님? 초, 어, 초대 완료인데? 어, 근데 여기 떠있는 이거 테두리는 뭐죠? 두원님? 어, 들어오셨으면 좋겠는데. 야, 이게 아닌데? 아니, 뭐, 어쨌든 왜, 왜 이렇게 안 하시는 거야? 시간 낭비되게. 아이스 펭귄 타운 아이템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이템전이 맞겠죠? 네, 맞네요. 이, 이게 두 명에서만 하니까 그러면은, 어, 어, 방금 뭐 때문에 방어된 거지? 이거 버립니다. 저는. 이 풀 쉴드 이거 일 등에서 되게, 음, 되게 좋죠. 풀 쉴드. 못 먹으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막아주고 바나나. 이러면 이렇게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막아주면서 플레이를 하는 거죠. 이제 뭘 못하게 일단 바나나 껍질 계속 바나나 껍질만 나오네요. 이런 거, 음, 이런 거 그냥 버려주고. 어, 이거 공격이 안 됐나봐요. 오, 공격 실패. 쉴드 있으셨나봐요. 와, 또 쉴드? 저분이 좀 잘하시네.
투 쉴드? 오케이, 투 쉴드. 투 쉴드 좋고요. 카트부스터 써주면서 갑니다. 방어해주고요. 방어 써주면서 먼저 들어가줍니다. 이렇게 일 위 했습니다. 역시 러브미가 괜찮네요. 어, 아이템 좀 빠른, 빠른 시작 들어가서 준비 취소. 카트를 방, 방 만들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 들어오셨네. 이번 제가 레인보로, 레인보우 스쿠터로 해가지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는 되지 않은데 이게 일정 확률로 대마왕 방어라서 어, 좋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예, 써볼 건데요. 자, 마리드. 아이템전 전용 캐릭터죠. 마리드. 홈 좋고요. 이 맵이 제가 스쿠터를 못 타봐가지고 안 맞았네. 제가 그래서 이 맵을 잘 못하거든요. 여기서 계속 떨어지는 건데 저거 바나나 껍데기 해버리고. 어. 아, 맞아. 저기 있는 부서지 저거를 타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전 저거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저기 못, 못 따라오시네. 아까는 잘, 아니, 잘하, 잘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이 맵을 못하거든요.
아, 저 비켜줘, 비켜줘. 음, 가속을 한번 실패해주면서 한번 들어갑니다. 와, 일단 레인보우 스쿠터 이거 보니까 되, 되게 좋더라고요. 자, 다음 뭐 일단 일단 뭐 디즈니하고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하고. 자, 이게 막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니까 꼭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구독자 백 명이 되면 구글 기프트카드 이만 원권을 만 원권 두 명 아니면 이만 원권 한, 한 분께 쏘고 있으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돌핀도 저 어때요? 이 맵 적응 좀 했어요. 일단 이게 풀핀드가 좋아요. 풀핀드로 해가지고 또 버립니다. 오, 방금 이거 뭐였어요? 버그 같은데. 로켓 두 방. 가지고 로켓 다 방. 두 방. 뭐, 저거 무조건 공격 성공 아닌가요? 오, 속도 오고 있었네.
여기가 되게 뭉치는 거랑 헷갈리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 에이아이한테 지는 건가요? 아, 에이아이한테 지다니. 제가 저한테 실망했습니다. 어쨌든 뭐 이번에는 음, 이번에는 이 카트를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더 좋은 카트와 더 재밌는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